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일팔 칠일육팔 중국어과 강수연입니다. 피피티 제목은 나 집중 탐구라고 저를 집중하는 의미라는, 저에 대해서 탐구하는, 집중해서 탐구한다는 의미로 제목을 지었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정했고, 제가 첫 번째로 캡스톤을 듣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지난 이 학기 때 캡스톤 이유를 들으면서 한 학기를 마무리하고 또 방학에는 무엇을 하면서 보낼 수 있는지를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이번에도 한번 하면서 정리를 한번 하는 타임을 가지자라는 의미로 지원하게 되, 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행복한지 그리고 어떤 걱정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그것을 걱정하는 일을 피하면서 이제 제가 더 행복할 수 있는 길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또 나에 대해서 분석을 해가면서 잘못된 점을 고치고 또 잘하고 있는 점은 또 보완해서 더 잘할 수 있도록 고치기 위해서 캡스톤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을 영화 장르에 빗대서 설명을 하고자 하려고 하는데요. 저의 인생은 이제 대학생들이 만든 단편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이제 장인이나 이제 수준 높은 감독들이 만든 영화처럼 이제 기승전결이 뚜렷하지 않고 아직 나에게는 그런 스토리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직은 미숙하지만 성장할 여지가 큰 대학생들의 영화처럼 내 인생 역시 그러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제일 고민하는 것은 이제 취업도 하기 위해서 이제 논문보다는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을 따려고 하는데 그것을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지금은 제일 크고요. 그리고 취업 후에 이제 오랜 시간 걸리지 않고 빠른 시일 내에 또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제 이번 학기도 잘 넘어갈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아침 아홉 시 수업이 있는데 그 늦으면 안 된다는 걱정? 그리고 요즘에 이제 코로나가 걱정이니까 어디 나갈 때마다 항상 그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행복할 때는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그리고 일어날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을 때, 한 오후 두세 시쯤에 일어나도 될 때, 네, 이제 그리고 가지고 싶은 거, 이제 새로운 휴대폰이나 혹은 노트북인데 최, 최근에 이제 새로운 휴대폰을 샀어요. 아이폰 십이. 그래서 이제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이제 친구 혹은 가족들과 여행을 갈 때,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가지고 최근에 간 데가 친구랑 부산을 가거나 아니면은 좀 오래전에 제주도를 갔을 텐데 여행을 요즘에 못 갔고 이제 영화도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영화관에서. 그리고 통장 내역이 통장 잔액이 점점 커질 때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맛집에 갔는데 줄이 없을 때 이상하게 그런 날도 기분 좋고, 그리고 대학에 들어오면서 한 일은 이제 지난달에 시작했어요. 에이치에스케이 육급 공부를 시작했고, 그리고 웹디자인 과정 지금 듣고 있어요. 지금 혹시 모르니까 취업할 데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듣고 있고, 그리고 방학에도 집중 근로를 하면서 사회생활에 대해서 이제 사회에 나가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이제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방학 집중 근로를 통해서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장점은 방학에만 근무를 하니까 이제 학기 중 이제 학교 다니면서 안 다녀도 되니까 그것은 또 걱정 안 해도 되고, 또 방학 중에 사용할 용돈을 이제 한 학기 동안 사용할 용돈을 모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사회생활에 대해 조금이나 공부를 해볼 수 있다는 점, 제 장점이고요. 단점은 방학에 또 오래 일을 하니까 다른 활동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평일에는. 그래서 방학에는 일만 좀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처음 가보는 곳이고 또 처음 며칠은 또 어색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리고 아침 아홉 시부터 일을 하게 되는데 거의 또 늦잠도 잘 수 없어요, 이제 방학에. 그리고 이제 배운 점은 직장 상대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그리고 같은, 같이 일하는 동료일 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일을 처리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떠한 태도로 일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저희 하루 일과인데요. 일단 수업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알바하고 비슷해요, 일하는 거. 그리고 이제 학원을 지금 에이치에스케이 때문에 학원을 다니고 있고, 그리고 과제하는 시간, 또 식사하는 시간, 그리고 이동 시간, 좀 거리가 집하고 있다 보니까 학교까지 오는데 거리가 걸려서, 그리고 또 사회봉사, 이렇게 하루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나는 약속한 것은 지키려고 노력은 하는 편이고, 내성적이라서 처음 본 사람한테 다가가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호기심은 많으나 그 호기심이 또 오래가진 않아요. 그리고 학교를 다닐 때는 또 친한 친구들이 있는데 또 졸업하고 나면 또 먼저 선뜻 연락을 못하는 그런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근데 또 낯가림이 심하지만 또 몇 번 말하고 나면 또 친해지고, 맡은 일은 최선을 다하는데 또 몇 번씩 확인하다 보니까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인들 생각하는 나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고 했고, 약속 시간이 있으면 잘 지키고 주변 사람들을 좀 편하게 해준대요. 그리고 걱정이 좀 많아 보인대요. 그리고 수학 공식 같다? 라는 이런 얘기도 했어요, 저한테. 그리고 또 항상 경우의 수를 다양하게 생각하고 그중에 최선을 선택 다한다, 다하려고 노력한다는 의미가 수학 공식 같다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스스로를 향상시키려고 한다. 그리고 그 외 등등이 있고, 이거는 제 캡처를 했어요.
음.
그리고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봤는데 저는 이거 나왔어요. 용감한 수호자 역할이 나왔고, 제가 정리를 했는데 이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번 같이 조용한 성격, 이거는 되게 비슷한 것 같고, 삼 번도 안정한 삶을 원한다는 거. 그리고 또 좀 비슷한 성격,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마, 마지막 문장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래, 유성하고 예, 수연이가 자기를 소개하는 그런 발표를 했는데 한 단어로 수연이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설명해 준다면 어떻게 설명하고 싶어요?
음,
어, 잘 아직 키워놔봐. 버리지 말고 수연아. 그래야 같이 얘기하면서 또 돌아가서 보기도 하지.
네.
음. 어떤 사람이야? 뭐 좀 알겠어? 음, 그러니까 아, 얘기해 보시죠.
저 말해도 돼요? 어, 그냥 내성적이라는 사람.
어, 내성적이다. 예. 그런 식으로 한 단어로 얘기했네요. 그다음에 우정, 우성이는 어떻게 표현하고 싶어요?
음, 처음엔 다가가기, 다가가기 힘들지만 다가가면은 정말 가까워질 수 있는 사람.
음, 어, 그래요? 어, 승윤이는 어떻게 생각해? 음.
그래도 미래에 대한 좀 고민도 많이 하고 계시고.
어, 미래 고민, 예, 딱 한다. 미래 고민. 그다음 형규, 음, 어떻게 생각해?
정이 많은 사람 같아요.
아, 정이 많다. 어. 그다음에 또 뭐 나경인가 온 사람이? 어, 어, 나경이 맞아?
저요? 아니요, 율원이요.
예? 맞아?
아니요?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윤율원이요.
예원이.
율원.
아, 류런이. 어, 미안해. 이 마스크 끼고 있어가지고. 어. 류런이는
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같습니다.
음, 어, 그래요. 세종에서 오느라고 애썼네. 어, 그래.
<laughs>
음, 수연아, 음, 어떻게 하면 나를 잘 표현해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관점에서 글쎄 좀 고민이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예컨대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 즐거워요라고 하는 말은 어, 당연한 얘기지. 그럼 좋아하는 거니까. 그러면 뭐냐면 얘기하면 해가 뜨면 비가 안 와요라고 하는 말과 같은 거지. 뭔 말 하는 건 이해됐어?
해가 뜨면요.
비가 안 온다고. 어, 자, 잠깐만. 수연이 아까 자리 중에서 어, 내가 좋아하는 거 한번. 음. 아까 음식 먹을 뭐야 좋아하는 음식 먹는 거 좋아, 뭐 좋아한다고 썼잖아. 그치? 음. 어, 그래서 이쪽에 어, 뭐라고?
네. 아,
보드마카 필요하실까 싶어서.
아, 그래. 어, 어, 온 김에 수업 듣고 가.
<laughs>
그래, 고마워요. 한번 봐봐. 어, 그거 키워줘봐. 아까 음식 좀 먹는 거 좋- 좋아하는 음식 먹는 거 좋아한다고 한 게 어디였지?
아, 아, 참, 아, 여기 아니네. 네, 여기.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영화를 보거나 여행을 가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나 이렇게 이제 좋아한다고 했잖아. 난 이제 궁금한 거야.
네.
수현이는 어떤 음식을 좋아해?
한식이요.
이거 한식 중에서도 뭐?
비빔밥?
그러면 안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새로운 거.
어, 그 다음에 비빔밥 중에서도 어떤 비빔밥, 돌소스 비빔밥을 좋아해? 아니면 그냥 약간 차갑게 산채를 좋아해?
약간 차가운 거요.
음, 그게 중요한 거지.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컨대 질문해 볼게요, 수현이한테.
네.
좋은 차를 좋아하겠죠?
네.
어떤 차가 좋은 차야?
튼튼한 거?
어, 좋아. 디자인은?
좀 높은 거?
뭐가 높은 거?
천장이 높은, 아, 저한테 좋은 차.
어, 그럼 에스유브이야?
네, 저한테
어, 좋아. 그 다음에 배기량은? 그 다음에 안정성과 디자인 중에서는 뭘 선택해?
음, 안전성?
어, 오케이. 음, 가격은?
한, 좀, 이천, 삼천?
이천, 요즘 이천만 원 정도. 중고차?
네, 중고차.
어, 그 다음에 외제 브랜드 아니면은 뭐 현기? 어느 쪽?
한, 현대?
음, 오케이. 무슨 말 하는 건지 이해됐어요? 음, 어, 요걸 가다듬고 계속 할 때 우리가 주의할 거는 그거죠. 예컨대, 어, 누구를 소개해야 될 때 참한 사람을 소개해달라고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참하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 뭐가 참한 건지를 구성하는 다양한 그 성분들이 있겠죠. 그죠? 이걸 설명해내야죠. 음, 이해됐나요?
네.
어, 정말 막연한 거지, 이렇게 설명해 버리면. 여기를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자, 요거만 확대해 줄래요? 이 부분만 키워봐. 음. 아니, 아니, 다 아까 말한 거 중에서 요거, 아- 수현아, 요거 아래 요거만 키우면 돼.
아, 아, 그래.
음. 키워서 여기다 맞추면 되지 뭐. 어, 어, 더 키워줘. 아래 것만. 어, 됐네.
여기.
어, 여기 됐네. 어. 한번, 한번 읽어볼래? 일 번부터? 오른쪽 거?
제가 아, 보이시나요?
음. 이걸 가져가요. 음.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한식으로 비빔밥이나 참치김치찌개를 좋아합니다.
어,
일어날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을 때 오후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아, 잡니다.
어.
네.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질 때 새로운 휴대폰 혹은 노트북, 네.
어, 땡땡 이하는 안 읽어도 돼. 음,
친구 혹은 가족들과 여행 갈 때, 영화 시청할 때, 통장 내역에서 통장 잔액이 커질 때, 맛집에 갔는데 대기줄이 없을 때.
음, 음. 오케이. 여기에서 형균이가 나는 정반대라고 빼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봐. 형균이가.
전 맛집에 갔는데 대기줄이
뭔가 결국은 맛집을 싫어하진 않겠지만 결국 하나도 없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
네.
그럼 이걸 왜 적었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강수현 대신에 형근이를 써도 되고 현승이를 써도 되고 윤유런이를 써도 되고 다 되는 거죠. 그럼 너는 어디에 있니? 넌 어디에 있지? 음. 조금 싸가지 없이 얘기하면 초등학생도 이렇게는 하겠죠. 아, 무슨 말 하려고 이제 하는 건지 이해됐어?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사고에 사고를 계속 덧붙여가지고 그럼 그 다음 단계에서 뭐해? 그지? 그러면 이게 정말 게으름 때문인지 아니면 시간을 내가 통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에 이 번을 적은 건지, 그러면 대신 밤늦게까지 뭘 하는 건지, 밤늦게는 주로 어떤 작업, 그것이 너한테 어떤 효율성을 줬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여기 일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기왕 준비한다면 그거를 시각적으로 뭔가 형상화시켜서 볼 수 있는 그 무엇을 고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네.
어, 좀 이해됐어?
네.
무슨 말 하려고 하는 건지. 어, 그 다음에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을 따려고 하는 이유는 뭐야? 그 다음에 그걸 따면 뭐가 좋아져? 그것이 취업을 보장하지는 않을 텐데 왜 하려고 하지? 그럼 시간은 어디에 얼마나 투자할 거야? 등등에 대한 어떤 구체성의 바탕을 둔 고민들이 거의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제는 뭐야? 만약에 내가 어떤 일을 기획해가지고 프로젝트 하나를 회사에서 하려고 한다고 쳐봐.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막 고민이 되는 거야. 어허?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이거 시작이니까 다시 집에 돌아간다면 그 관점에서 정말 다시 한번 이거의 열 배, 스무 배의 자료를 가지고서 나를, 나의 히스토리를 다시 구성해내고 그런 다음에 거기서 나, 내가 누구인지를 설명해낼 수 있도록 한번 해봅시다. 그죠? 어, 무슨 뜻인지 이해됐어? 음.
다시 하라는 거예요?
어, 뭐, 바, 발표는 이제 하지 마. 다른 사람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자기를 탐구하면서 한번 해봐.
어,
음, 무슨 뜻인지 이해됐어요?
예.
뭐 하기 싫으면 내가 뭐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그렇잖아. 음, 뭐 그건 아닌 거죠. 예. 어, 근데 그죠? 자, 여기도 이쪽으로 좀 가볼까요? 이쪽 가보면은 이 고민 당연히 필요하겠죠.
네.
그러면 증명을 해줘야죠. 중국어가 취업 깡패냐? 아니면 그냥 내가 중국어과니까 한번 해보는 거냐에 대한 고민이 왜 없을까요? 예컨대 사람인이나 인크루트 같은 데를 보니까 중국어를 잘하면 당장 채용이 될 수 있는 게 이러이러한 곳에 있더라라고 하거나, 그러면 영어로 돼 영어 잘하는 특기자를 우대하는 쪽이 이 정도인데 중국어가 이 정도인 거인지 아니면은 중국어하고 영어를 같이 잘하는 게 나은 건지, 내가 원하는 게 아까 웹, 웹디자인 공부한다고 했는데 그거하고 중국어는 또 무슨 상관인지 라고 하니 내면 속에 어떤 수없이 많은 연관관계에 대한 고민이 없으면 이게 따로국밥으로 툭툭 던져주고 나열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수연이의 목적이 취업이 아니라 중국어를 잘하면 난 인생이 재밌을 것 같다라고 출발을 한다면 사실은 취업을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나 출발점이 요거였다면 왜 그 다음 생각을 안 했을까 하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나는 어, 에이치에스케이 육급을 굳이 따야 하나? 뭐 이렇게 좋은 한밭대학에서 사 학년 졸업하면 이미 실력은 증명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뭐 우리 과의 훌륭하신 이 선생님들하고 교육 시스템 하는데, 근데 뭐 취업시장에서 뭐 자격증이 필요하다면 굳이 또 그거 하지 말라고 내가 말리고 싶진 않아요. 그러면 왠지, 왠지 또 어떻게 접근할 건지 뭐 이런 거를 좀, 그죠? 어, 좀 고민이 돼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 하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이 나를 창당하는 게 마치 초등학교 때 미래의 소망은 그러면 저 과학자요, 뭐 이러면 뭐 대통령 뭐 이런 건 아니겠죠. 그죠? 왜 수업 시간에 이걸 할까라고 생각해 본다면 조금은 그런 거죠. 너무 진지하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어, so what? 그래서 뭐야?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우리의 그 질문점들이 문제 제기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조금 내가 더 생각해 보고 다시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건데, 그건 뭐 무슨 뭐 학점을 빌미로 내가 강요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해야만 인생이 풀린다고는 전혀 아니에요. 어, 다만 이것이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꼼꼼하게 접근하는 훈련이 되지 아니한다면 어, 좀, 좀 그렇겠다라고 하는 걱정이 들었어요. 자, 다른 학우들 질문이 많을 텐데 이미 이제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 좀 꺼주시고요. 예.